안녕하세요, 수근입니다. 오늘 뭘 만들 거냐면 저작권 걸려 이걸. 오늘 뭘 만들 거냐면 물속의 전갈 장구에비 표본을 만들 걸. 이거 만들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만짝? 지금 저 색깔 보이죠? 이 색깔로 하겠습니다. 기본 색깔인데 기본 색깔이고, 네, 이걸로 할 거예요. 이걸로 할 거예요. 아, 저는 이걸로 할래요. 아, 몰라. 네, 물을 받아볼게요. 얘가 장구에비가 굳었기 때문에 밥그릇 준비해주고 물을 부탁할게요. 부탁, 홀, 아, 우와. 조금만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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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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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왜 이렇게 무섭냐? 화상이니까 핀셋으로 끌고 와서, 오, 소리가 담그요. 오, 이 기포 나오죠? 기포가 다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뽕, 뽕. 자, 한번 뒤집습니다. 저 열기고 말고. 다 났죠, 이제? 자, 이제 내려놓고 30분. 자, 타이머 30분 맞춰놓고, 자, 하나, 둘, 셋. 됐다. 네, 30분 뒤에 만납시다. 안녕. 30분 땡이 되었어요. 자, 이제 볼게요. 그리고 뜨거워. 오, 오, 나왔다. 아, 그걸 안 준비했네. 이 휴지 준비해 주시고요. 아, 준비해 주시고요. 핀셋에 또 이거는 걸렸어. 그래서 물기를 쫙 짜줍니다. 물기가 다 빠질 때까지 쫙. 지금 물기 계속 나오죠?
됐다. 어디 갔어? 아, 됐다. 이렇게 딱 달라붙어요. 떼주고 또 떼주고. 연화가 잘 됐죠? 오, 잠깐만요. 뭔데? 아유, 독한 냄새가 나군요. 아. 자, 장구에비를 뒤늦게 발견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냄새가 아주 심하게 나는 것 같아요. 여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표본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핀으로 몸통 꽂기다. 오늘 아직 잘 된 상태라서. 근데 이렇게 오늘 이거, 예, 카메라, 예, 시청자분들이, 예, 이거 밥 먹다 보면 좀 징그러울 것 같아서 제가 건너뛰겠습니다. 예, 폰 잡아줍니다. 핸드폰 말고 폰. 예, 누가 핸드폰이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건데 폰 말고 폰. 포에다 미음입니다. 요즘에 아유, 약간 이렇게 가운데로 꽂아주세요. 이거 한 번 내가 손에 다 올릴 뻔했네. 근데 요즘에 노랭아 뭐하냐가 조회수가 756회인가? 좋아요 38개가 됐는데 거기서 이제 구독자는 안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할지 몰라요.
네, 지금 다리 각을 잡았죠? 가지고 한번 찰TV 다리를 꽂고 제일 중요한 부분, 얘가 사냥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 앞다리로 좀 펴봐. 이 앞다리로 사냥해서, 네, 보이시죠? 이거 안 보이구나. 지금 얼굴 부분을 확대했는데, 네, 뾰족한 거 보이죠? 예, 저게 새가 지금도 쪽쪽 빨아먹는 그것입니다. 네, 장구애비가 이름이 왜 장구애비라고 궁금하실 분들이 있는데, 얘가 헤엄칠 때 장구처럼 헤엄치잖아요. 장구처럼 헤엄쳐서 장구애비라고, 그래서 장구애비라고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애비는 무엇이냐? 애비가 뭔지 아시죠? 빠빠. 빠빠를 말합니다. 빠빠. 아, 아빠는 빠, 빠더. 이거. 엄마는 마더. 이거고. 근데 물장군처럼 폼을 잡아줘야 이게 살맛이 나지. 이 살맛이 나진 안 돼. 그거 하지. 딱 잡고 됐다. 이게 바로 장구에비 표본입니다. 자, 멋지죠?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예, 할 말이 없어요. 예, 그럼 와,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 너무 오랜만에 찍는데 이건. 아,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뿅.